안녕하십니까. 천백칠십구 회차 구간별로 또 일 탄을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주 그 일 탄에서 진행하는 일구, 이구, 육구 자리에서 이제 검출된 그 알고리즘상에서 검출된 끝수 내용인데요. 어, 이번 주 일구에서는 어, 일 끝, 칠 끝, 팔 끝, 구 끝, 영 끝, 어, 이렇게 총 그 다섯 개 끝수가 검출이 됐어요. 어, 이번 주 일 구 자리에서는 아마도 그 홀수 쪽에서 진행이 어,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 홀수 자리라고 하면은 일 끝, 칠 끝, 구 끝 이렇게 이제 어, 되게 되고요. 이제 그 짝수 자리는 일단은 저는 음, 일 차 분석에서는 배제를 할 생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짝수가 보인다라고 하면은 짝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그 분석 내용에서 음, 체크해 드리는 번호가 꼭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위에 있는 이 공지사항을 좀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구 자리에 올 수 있는 끝수는 일 끝, 이 끝, 삼 끝, 사 끝, 구 끝 이렇게 에, 진행이 보이는데요. 어, 지금 저 보통 저 지금 이 구 자리에 나온 끝수를 보면은 어, 낮은 끝수에서 많이 나와 있어요. 음, 이렇게 이렇듯 이제 이건 뭐 어디로 튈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끝수는 이제 전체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구 자리에서 역시 올 수 있는 끝수는 이제 홀수 끝수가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홀수 끝수라고 하면은 그 십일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일 번, 삼 번, 구 번. 이게 이제 단번대로 시작한다라면 이렇게 되는, 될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또 나온다라는 보장이 또 없기 때문에 저는 저 위에 십 번대를 올려놓은 것입니다. 예, 여러분들께서 이제 단번대도 이번에도 단번대로 이 구 자리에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그 일 구 자리에서는 높은 끝수가 보이고, 어, 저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일 번은 또 제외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뭐 칠 번, 구 번 밖에 안 되는 거죠. 올 수 있는 것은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이제 이십 번대로 넘어간다면은 이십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구 번 이렇게 되겠죠.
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게 이제 십 번대가 올 건지 이십 번대가 올 건지는 끝수를 보시고 진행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이제 체크해 드린 것은 제가 분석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일단은 이후 자리에서 홀수 끝수를 보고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육 구 자리에 올 수 있는 끝수는 일 끝, 오 끝, 칠 끝, 팔 끝, 구 끝. 어, 여기에서도 이제 거의 다 지금 보면은 높은 자리 끝수가 보이고 있어요. 그러면은 어, 사십 번대로 이번에도 온다라고 하면은, 어, 두 숫분이, 두 숫분이 보이지 않죠? 사십일 번하고 사십이 번, 사십오 번. 어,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삼, 저 삼십 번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여기도 이제 삼십일 번, 삼십오 번이 되는 거예요. 어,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지금 높은 코스에서 만약에 육 구 자리에 자리 잡는다라고 하면은 삼십오 번, 삼십칠 번, 삼십팔 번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제 홀수 코스가 많이 좀 보여요. 이상하게. 그러면 사십일 번, 사십오 번, 삼십칠 번, 삼십구 번 이렇게 이제 보인다라는 건데, 어, 이 중에서 이제, 어, 음, 높은 끝수에서 만약에 보인다라고 하면은, 어, 사십오 번, 사십, 삼십칠 번, 삼십팔 번이겠죠. 그래서, 어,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아직 주초기 때문에 공부를 좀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가닥만 잡아 드리는 것이고, 어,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윤곽적인 부분은 드러날 수 있을 거예요. 끝수는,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의 대부분이 이 끝수 안에서 그 지금 돌고 있는 것 같아요. 로또 번호 자체가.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그건 백 퍼센트 믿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, 예, 그렇지만 지금까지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꾸준하게 지금 저 제가 거의, 어, 몇 주차 올린 건가요? 한 팔 주차 올린 겁니까? 아니, 저 육 주차인가요? 이렇게 한번 데이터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이제 자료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거기서 나온 끝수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, 어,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한 수가 이 끝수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, 어, 뭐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겠죠. 그렇지만 이 끝수에서 벗어난 끝수들이라고 하면은, 어, 이 좀 내 분석이 잘못됐는가 이렇게 한번 검토도 한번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참고 자료가 되는 겁니다. 한번 그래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데이터를 한번 모아 가지고선 그 한번 진행을 해보셔서 참고 자료가 되게끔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그러면은 어, 이것은 제가 이제 제 경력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, 어, 제가 그동안 이것을 이제, 어, 자료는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오픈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여기서 나, 어, 검출되는 끝수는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할 수 있지만은, 어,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진행이 돼서 그 데이터가 보여지는 건지를, 어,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기는, 음, 좀 어렵습니다.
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공, 절대로 공, 제 자료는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음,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끝수 분석이 진행이 되고 검출된 분, 음, 내용을 가지고 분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을 할 것입니다. 그러나 향후 이제 어, 제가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할지는 좀 더 고려를 해볼 생각이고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음, 카톡방을 좀 하나 오픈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여기 뜻이 맞는 분들과 한번 공유를 하면서 어, 그 끝수 분석을 좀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진행 방향이에요. 제가 이제 아직은 시간이 없고 여러 가지로 어떤 그 사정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이제 짧은 시간이나마 이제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러한 시간적인 부분도 역시 저에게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러한 부분들이 좀 여유가 있고 어, 이러한 부분이 생기게 되면은 좀 더 어, 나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에 전적으로 매달릴 수 있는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저도 나름대로 또 직업을 가지고 있고 이런 상황이어서 어, 그래서 음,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그 끝수가 뭐 음, 지금 이렇다 하지만은 알고리즘 상에서 나온 끝수만큼은 여러분들이 잘 좀 참고를 하시라는 거예요. 제가 분석해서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고 그 저기 데이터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뭐 틀릴 수도 있고 벗어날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은 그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할 때 그 여기 끝수 안에서 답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잘 해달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자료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꼭 좀 눌러 주셔가지고 어, 지난 회차든 무슨 회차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이 자료가 어떤 자료인지. 그렇게 해서 어, 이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좀 잘 좀 제 자료를 분석하면서 이렇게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디에 내놔도 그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음, 어, 좀 제가 그동안 뭐 이걸 어, 만들어서 공개하는데 뭐 허접한 내용을 가지고 공개한 것이 아닙니다. 어, 나름대로 경력을 가지고 만든 데이터 자료이기 때문에 그, 그 뭐 데이터 자료라 해가지고선 그게 뭐, 음, 뭐 비교를 했을 때 뭐 터무니없이 뭐 이게 오차가 생긴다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어, 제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고 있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고리즘, 알고리즘상에서 나온 끝수를 공개를 하고 어, 또 진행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실 때 아, 이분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진행해 주시는구나, 이런 마음만 좀 가지시고 좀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오늘은 일 탄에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탄 수요일 날 진행을 하죠. 삼 끝, 아니, 삼 구, 사 구, 오 구짜리. 음, 거기에서 이제, 어, 지금 일 구, 이 구, 육 구짜리에서 좀 약간 보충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, 어, 보충 자료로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 탄에서는, 어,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. 어, 잘 그 주초기 때문에 잘 연구를 하셔서, 어, 이번 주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